빨리 하시라고 이렇게 눌러주셨네요. <laughs> 자, 만성췌장염 볼게요. 뭐 이제 쉬는 시간 없이 나머지 끝내버릴게요. 자, 주소했고요. 진단은 아까 말씀드렸어요. 재발성 급성 췌장염 환자와는 달리 아밀라제랑 리파제 증가하지 않아요. 진단은 secretin 자극 검사로 해요. Secretin 자극 검사는 secretin이 들어가면 우리 몸에는 효소를 분비를 해라 하는 신호인데 효소 분비가 안 되면 만성 췌장염인 거예요. 그래서 secretin 자극 검사를 하는데 단 영상 검사에서 석회화 소견이 보이면 굳이 secretin 검사를 할 필요가 없다고 되어 있어요. 석회화 소견이 볼 때는 이미 만성 췌장염이 이미 진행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secretin 검사를 할 필요는 없다고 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만성 췌장염의 진단은 secretin 검사인데 영상 검사에서 calcification 소견이 보이면 secretin 검사 굳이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또 도움이 되는 검사가 혈청 trypsinogen. 아까 trypsinogen은 췌장에서만 분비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고아밀라제 혈증에서 구별할 때 trypsinogen 측정하면 된다고 했어요. 혈청 trypsinogen이랑 D-xylose urinary excretion test를 같이 검사를 해요. 이거는 흡수질환에서 나왔었죠. 지방변 있을 때. 이게 정상이에요. 흡수능은 정상이에요. 근데 혈청 trypsinogen이 감소해요. 요런 결과가 보이면 그것도 만성췌장염을 진단을 할 수가 있겠죠. 영상소견에서 calcification을 보면 되고요. 그리고 US나 CT를 통해서 다른 거 배제해야 돼요. 다른 거 췌장암, 가성암 이런 거 배제를 해야 되고 석회화 그리고 췌관 확장 소견이 전형적인 소견이에요. 췌관 확장 소견. 그래서 보면 여기가 췌관이에요. 췌관이 확장된 소견이 보이고 있고요. 이것도 진짜 잘 봐야 되는데 여기 희미하게 acoustic shadow가 있어요. 이거는 보여요. 이렇게. 이게 췌석이에요. 이거 acoustic shadow 엄청 보이죠? 그리고 췌석 보이죠? 이것도 만성 췌장염이고요. 여기서도 췌석이 군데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ERCP를 하면은 만성 췌장염에서는 이렇게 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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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난 소견이 보이고요. 이게 정상이에요. 비교해보면 아시겠죠? 이게 주췌관인데 이렇게 쫙 예쁘게 빠져야 되는 게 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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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확장되어 있고 만성 췌장염 소견이에요.
치료는 아픈 거랑 소화불량을 치료를 하면 돼요. 간헐적 통증 발작이 있으면 급성췌장염처럼 보존적 치료를 하면 되고요. 심하고 지속적이면 이제 지속적이니까 유발하는 요인인 술 끊어야 되고요. 지방질 많은 음식 끊어야 돼요. 왜냐하면 소화효소가 그만큼 많이 나오게 만들겠죠. 그래서 소화효소 필요 없는 medium chain TG 투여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자, 그러면 심하고 지속적인 통증을 가진 환자가 왔다. 그러면 일단 다른 원인의 복통을 먼저 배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뭐 ultrasonography 이런 거 쓰면 되죠. 그리고 췌장 초음파 검사 이런 거 통해서 종괴 유무 확인해 주고요. 그리고 secretin 검사를 해요. Secretin 검사를 해서 중탄산염 농도가 감소했거나 췌장 분비량 감소를 했으면 이건 만성 췌장염이에요. 그러면 췌장 효소를 쓰면 돼요. 췌장 효소로 복통도 감소되고요. 췌장 효소로 그 소화불량도 감소가 돼요. 목표 자체가 복통이랑 소화불량을 해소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만성 췌장염의 치료는 그냥 췌장 효소를 보충을 해주면 돼요. 호전이 없으면 이제 ERCP랑 invasive한 검사를 해서 췌관이 확장되어 있으면 그때는 외과적으로 췌관 감압술을 해줘요. 우리 몸에 통증을 일으키는 건 다 늘어났을 때예요. 허혈됐을 때, 늘어났을 때. 우리 몸 바깥의 피부랑 안에 내장의 피부, 내장은 통증 그 nociceptor라고 하죠. 그게 달라요, 전혀. 여기는 째지고 뜨겁고 차갑고 이게 통증을 일으키지만 우리 몸 안에 있는 거는 그런 걸 닿을, 진화적으로 그런 거 닿을 확률이 적었고 그게 닿는 즉시 죽었기 때문에 옛날에 찢어지면 죽었어요. 다 찢어지면, 안에 내장 찢어지면 이제는 살릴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는 그런 거에 대한 통증 receptor는 없어요. 오히려 허혈, 피가 안 가거나 아니면 늘어났거나. 그래서 다들 다들이 아니라 그 통증, 그 아랫배 통증 가장 많이 느끼는 원인 중에 하나가 그 변을 못 본 거예요. 변을 못 봐서 대장이 늘어나면 통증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확장된 췌관이 중요한 거고요. 확장된 췌관 때문에 그 통증이 생기는 거니까 이 확장된 췌관을 감압술을 통해서 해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 이해를 해두면 여기도 연결이 되고 저기도 연결이 되고 여기저기 연결이 돼요. 그러면 최소 안 외울 수는 없어요. 의학은 안 외울 수는 없어요. 절대 안 외울 수는 없는데 최소한으로 외우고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췌장효소로 치료를 하는데 복통도 없애주고 소화불량도 없애주고, 근데 문제는 현재로서는 충분한 양의 활성화된 췌장효소를 12지장까지 전달하는 게 힘들어요. 왜? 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췌장효소는 산에서 망가져요. 왜? 췌장효소 12지장 그쪽은 염기성이잖아요. pH가. 그렇기 때문에 그 췌장효소 쓸 때 보조제로 PPI, 중탄산염, H2 antagonist를 같이 써줘요. 혹시 가나다라 선택형으로 나와서 췌장효소, 지금까지는 안 나왔는데 췌장효소랑 요거랑 같이 쓰면 써줘야 돼요. 실제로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12지장까지 잘 전달하기 위해서. 만성췌장염 치료 두 번째로 수술 치료인데, 아까 주췌관장이 확장된 경우에는 확장이 통증을 일으키니까 배액술을 해줘야 된다. 그 배액술은 어떻게 하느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췌공장 측측 문합술을 해주면 돼요. 확장 없으면 잘라주면 되고요. 합병증은 아까 코발라민 흡수장애 말씀드렸어요. 당연히 췌장효소 투여로 호전되겠죠. intrinsic factor랑 경쟁적으로 결합하는 단백질을 없애주니까요. 당 불내성도 생기기는 하는데 위험한 거는 안 생겨요. 대신 비당뇨병성 망막병증이 생겨요. 이건 비타민 A랑 아연 결핍에 의해서 생기는 거고요. 여러 가지 아밀라제를 포함한 삼출액이 생겨요. 이것도 다 야마에 있어요. 아셔야 돼요. 또 위장관 출혈도 잘 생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원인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잘 생기기 때문이고, 체미부 염증으로 인해서 혈정으로 정맥류가 파열돼서 위장관 출혈이 생길 수 있다고 그러고요. 황달, 담관염, 담즙성 간경변은 그렇겠죠. 췌두부 구조, 만성 췌장염일 때 염증이니까 주변이 확장이 돼요. 확장이 되면 췌장 주변에 있는 내장 기관들이 뭐예요? 담관 있죠. 담관이 막히니까 황달이 생겨요. 담관염도 생기고 담즙성 간경변도 생기고, 뭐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피하지방 괴사로 압통을 동반한 붉은 결절이 생길 수 있고, 수질, 그러니까 뼈 안에 있는 지방 괴사로 bone pain도 생길 수가 있대요. 마약 중독. 췌장 쪽은 통증이 엄청 심해요. 급성 췌장염이든 만성 췌장염이든 췌장암이든. 그렇기 때문에 마약 중독이 제일 급성 췌장염 치료할 때도 데메롤 썼었죠. 만성 췌장염도 급성 증상 때는 급성 췌장염이랑 치료법 같아요. 보존적 치료. 거기에 추가로 췌장염도 해주는 거예요. Pancreatic cancer, ductal adenocarcinoma가 제일 많아요. 90%예요. 소화관은 다 adeno예요. 다 adeno. 소화관 자체가 분비기관이기 때문에 그래요. Adeno라는 게 선, gland, 뭘 분비하는 세포라는 거예요. 소화관 자체가 분비하는 거기 때문에 암 자체도 다 거기서 생겨요.
Head에서 70% 생긴다는 거. Pancreatic cancer의 risk factor 중에 가장 중요한 게 smoking이에요. 그래서 췌장을 보호하려면 술, 담배 다 끊어야 돼요. 술은 염증이고 smoking은 암이에요. 만성췌장염, 비만, 가족력. 음주 아니에요. 담석 아니에요. 음주는 염증 일으키고 담석은 급성췌장염만 일으켜요. 커피 소비와 췌장염 사이에 연관성 없다라고 해리슨에 명기되어 있어요. 이런 건 따로 외워둬야겠죠. 그래야, 그리고 실제로 야마에도 나왔던 것 같고요. 주소는 똑같아요. 체중 감소, 암이니까 그렇고, 황달 때문에 소양감 생기는 거고, 그 pancreatic cancer의, 그러니까 아니 periampullary cancer의 전형적인 소견 중에 하나가 진행하는 황달이에요. 진행하는 황달. 점점점 막히기 때문에. 그래서 진행하는 황달도 그 특징적인 소견이라고 해리슨에 적혀 있어요. 복통 똑같아요. 몸을 앞으로 구부리면 완화되고, 그 앞에 췌장염이랑 똑같아요. 근데 췌장암에서 이렇게 복통이 일어나면 그때는 수술로 절제가 불가능함을 시사하는데, 이미 진행할 대로 진행했을 때, 췌장암은 진행할 대로 진행했을 때 통증이 생긴대요. 단 예외, 요거는 뭐 아실 필요 없는데, 단 예외는 일시적 통증이랑 고아밀라제 혈증이 있을 때는 이거는 종양에 의한 췌관 폐쇄로 급성 췌장염에 의해 발생하는 통증이기 때문에 이때는 통증이 있더라도 수술 가능한 경우가 있긴 한데 이건 드물고요. 대부분 췌장암에서 통증이 동반된 경우에는 이미 진행할 대로 진행한 거예요. 전형적인 주소죠. 그 Courvoisier sign, 이거는 보시면 되고요. 황달이 발생한 환자에서 담상통 없이 담낭이 커져 있을 경우에는 간의 담관의 악성 폐쇄예요. 악성 폐쇄. Ultrasonography로 당연히 담낭이나 췌장을 확인하기 위해 먼저 시행을 해주고요. 그래서 periampullary cancer, periampullary cancer가 아니라 담관 폐쇄, 담관 폐쇄의 그 시그널이 보이면 일단 무조건 ultrasonography 먼저 가는 거예요. 담관 폐쇄는 무조건 ultrasonography 먼저 하는 거예요. 왜? 간단하고 얼마나 좋아요. 담석 바로 배제할 수 있고. CT, 췌장암 의심 시 가장 먼저 시행을 하는 거고요. 종양은 정상 췌실질보다 조영 증강 효과가 낮다라고 했죠. 아까 앞에 배웠던 대부분의 종양은 hypervascular예요. 조영 증강했을 때 조영 증강이 잘 돼요. 근데 췌장암은 조영 증강이 안 돼요. 제가 시즌 날 줄 때 조영 증강 잘 되는 소화기 종양, 조영 증강 잘 안 되는 소화기 종양 따로 분류해서 정리해놨어요.
EUS나 ERCP는 의심이 되나 CT에서 종괴가 발견되지 않은 경우에 쓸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췌장암. 아까 급성 췌장염의 감염에서도 조직검사가 많이 유일하게 확진할 수 있는 거였잖아요. 췌장암도 똑같아요. 조직검사만이 유일하게 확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이게 필요하냐? 영상학적 소견으로는 췌관선암, 이게 지금 pancreatic cancer 말하는 거예요. 선. 얘랑 예후가 다른 췌도세포암, 이게 islet, 그 앞에 말씀드렸던 islet cell이에요. 그리고 림프종도 유사한 소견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얘네가 예후가 달라요. 얘는 예후가 너무 안 좋은데 얘는 상대적으로 예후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별을 해야 돼요. 근데 어차피 둘 다 잘라내는 거기 때문에 개복 수술로 조직 검사하면 돼요. 어차피 그냥 pancreatic cancer면 가르고 조직 검사하면 돼요. 근데 종양의 절제가 불가능한 환자나 수술적 절제를 하지 못하는 경우는 당연히 못하니까 경피침 흡입 생검을 해야 되는데 이걸로도 할 수 있으면 왜 굳이 개복 수술해요? 이거 안 좋아요. 경피침 흡입 생검은 해리슨에 파종될 염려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거 잘못 건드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별로 안 좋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할 수 있으면 개복하는 거예요. 수술 못할 때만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예요. 여기 보면 동맥 기상이죠. 동맥 조영되어 있어요. 근데 저음영이 보이죠? 저음영이 보여요. 아이고, 이거 아니구나. 여기구나. <laughs> 이거는 전이된 거예요. 네. 췌장암이 전이된 거고요. 여기가 췌장암인데 이쪽 거에 비해서 저음영 보이죠? 대부분의 암은 조영 증강인데 조영 증강이 안 되어 있어요. 전이된 거고요. 여기도 조영 증강한 건데 여기가 주변에 비해서 조영 증강이 약해요. 그리고 췌관이 확장된 소견이 보여요. 다 췌장암 소견인 거예요. ERCP상에서는 여기 뭔가 filling defect가 있죠. 근데 앞에 담관석에 의한 filling defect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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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찼었잖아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 그리고 여기는 늘어난 소견이 보이고요. 이게 췌장암의 뭐 periampullary cancer죠. Periampullary cancer의 전형적인 ERCP 소견이고요. 담관 확장된 소견 보이고요. 간외 담관이 확장된 소견 보이고요. 여기에 췌장의 저음영으로 종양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종양이 저음영으로 되어 있고 이 담낭 늘어난 소견이에요. 여기는 간외 담관이 늘어난 소견이고요. 그리고 이걸 제가 또 따로 뽑아서 온 이유가 측부 혈행로가 간 경변증에 있었잖아요. 췌장암에서도 있을 수 있어요. 왜? 그 근처에 문맥이 지나가요. 췌장암이 문맥을 침범을 하면 당연히 문맥을 못 가니까 측부 혈행로가 생기죠. 그래서 꼭 간경변증에서만 측부 혈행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췌장암에서도 측부 혈행로가 생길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뽑아왔고요. 이거는 췌장암이 아니라 췌도종양이에요. Islet cell gastrinoma, gastrin 분비하는 종양이라는 거죠. 얘는 여기서 저음영 보여요. 근데 그 복부조영 CT 동맥을 이제 조영했을 때는 여기서 아 이거구나, 죄송해요. 이거구나. 전 처음에 이거 위인 줄 알았어요. 위처럼 생겨가지고. 어쨌든 요게 그 췌장암인데 복부단순 CT에서는 저음영을 보였는데 그 동맥 우위상에서는 조영 증강이 됐고요. 평형상에서는 씻겨 나갔죠. 원래 췌장암은 이런 게 안 나오죠. 조영 증강에서 조영 증강이 안 되는데 이거는 췌장이 생기긴 했는데 선암이 아니라 islet cell에서 기원한 세포라는 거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 췌장암에서 저음영 보이죠? 이것도 아마 지연 동맥기예요. 조영 증강 안 됐어요. 이건 PET 사진이고요. 이거는 동맥기에서 조영 증강 됐죠. 이거는 선암 아니에요. Islet cell 기원의 종양이에요. 치료는 당연하죠. 다 수술이라고 했어요. 위치상 췌십이지장 절제술 Whipple's operation 하면 되고요. Periampullary cancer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Ultrasonography 제일 먼저 실시하는 거예요. 담관 막혔으면 일단 초음파 들이대면 돼요. 자, 다 했어요. 소화기 다 했어요. 장장 약 5시간에 걸쳐서 본과 1학년한테 말씀드리지만 소화기가 그 국시의 거의 10분의 1이에요. 제일 많아요. 내과에도 있고 외과에도 있고 내과 책도 엄청 두껍고요. 가장 많은 걸 하루에 끝냈어요. <laughs> 여러분들 이제 국시 수석하시면 돼요. <laughs> 자, 이제 앞에 개개적인 내용은 이해를 했으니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같은 힘이 빠져서 머리가 돌아가지 않아요. 입에서 말이 안 나와. 말이. 같은 저장 공간에서 서로 간섭하는 지식들을 따로 모아봤어요. 모아서 다시 공부를 하면 C줄 아까 짰으니까 날줄로 한번 짜보자는 의미에서 제가 C줄 날줄로 이름을 적어봤고요. 제일 어려운 게 risk factor예요. 이건 외우기가 정말 힘들어요. 특별히 외우는 방법도 없어요. 이해하는 방법도 없어요. Risk factor 찾는 게 대단위로 이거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코호트로 쫙 해가지고 이거 있는 사람이 더 생겼네? 이렇게 하는 거라 이유가 없어요. 해봤더니 그런 걸 어떻게. 이거는 뭐 이유가 있는 것도 찾은 것도 있지만 이유가 못 찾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참 이해하기도 힘들고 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나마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같이 모아서 비교하면서 공부를 하면 조금 덜 헷갈리게 외울 수 있겠죠. 아까 언급했던 거예요. 질산염이 박테리아에 의해서 그렇게 됐다. 그러면 이제 위산 떨어지고 박테리아 생기는 거고 질산염 생기는 건 위암의 risk factor다. 이해하면 뭐 비슷한 거 나오면 동그라미 치면 되죠. 대장암도 아까 박테리아와 관계돼 있다고 했어요. 동물성 지방이랑 아주 큰 연관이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smoking이랑 이거 다 알죠. FAP, HNPCC, UC 이거는 다 risk factor라는 거 워낙 자주 얘기해가지고 아실 거예요. Smoking은 그래서 또 따로 정리를 했어요. Smoking이랑 관련된 거는. 담낭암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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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외우셔야 돼요. 담즙 정체 다 했던 거니까. 췌장암은 아까 smoking 제일 중요하다는 거 했고요. Gallstone risk factor 아까 말씀드렸어요. 먹는 거 여성이라고. 먹는 거는 많이 먹는 거, 적게 먹는 거 다 연관성 있어요. 여성은 연령 증가도 여기 그냥 포함시켰어요. 이렇게 외우시면 조금 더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거고요. 색소성 남성은 아까 용혈이랑 관련되어 있다는 거, 간경변은 hypersplenism이니까 용혈이랑 관계되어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췌장 삼형제 risk factor도 되게 헷갈려요. 담석은 얘만 있고, 알코올은 이 두 개만 있고, 얘는 담석 알코올 없고 smoking 뭐 이런 게 헷갈려요. 그래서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담석은 급성 췌장염만, 술 담배 하지 마라, 술은 염증, 담배는 암 유발. 요것만 외우시면 요거 요거 요거는 안 헷갈리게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해리슨에 이거 관련 없다, 이거 관련 없다, 이거 관련 없다라고 명기되어 있어요. 대단위 연구 해봤더니 똑같대요. 없대요. 그러니까 외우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용종과 암의 관계 다 선종이에요. 다 선종. 위암 80%가 증식성 용종이지만 선종성 용종이 악성 가능성이 있고요. 대장암도 선종성 용종만이 뚜렷한 전암 병변이고요. 선종성 용종이 암으로 변경할 가능성은 아까 말했죠. 모양이랑 크기, 크기는 다 관계 있어요. 담낭은 당연히 선종성이고 절제술 적응증이 이게 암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절제하는 거예요. 크기 있죠. 크기 있죠. 담석 동반된 증상이 있을 경우 50세 이상인 경우. 췌장도 adeno예요. 암과 조영 증강 효과. 조영 증강이라는 건 hypervascular라는 거예요. 조영 증강이 되지 않는다는 건 혈관 발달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암 전형적인 hypervascular죠. Early, 그러니까 일찍 차고 빨리 빠져나가고 washout 되고. 담낭암도 조영 증강 됐어요. 췌도종양 아까 봤죠. 조영 증강 됐어요. 느린 시상에서 조영 증강 보이는 특이한 경우 있었죠. 아까 간내 담관염이었어요. 조영 증강 되지 않는 경우가 췌장암. 췌장암이 전형적이에요. 췌장암은 조영 증강 되지 않아요. 아까 봤던 하나 봤던 것 중에 하나 결장암 유래된 전이성 간암. 결장암 유래는 결장암 자체가 혈관 발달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결장암 유래 전이성 간암도 조영 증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아까 췌도종양에서 유발 전이된 전이성 간암은 조영 증강이 잘 됐었죠. 자, risk factor 또 따로 뺐어요. 정맥류 출혈의 risk factor는 문맥 고혈압 정도고 정맥류의 크기고, 선종성 용종의 risk factor도 병변의 모양이랑 용종의 크기예요. 비슷해요. 둘 다 크기는 들어가요. 당연히 이건 고혈압 정도가 필요되고, 이거는 아시잖아요. 그 무경성이랑 융모성이 관련된 아시니까 그렇게 구별해서 아시면 돼요. 크기도 따로 뽑았어요. 1cm. 1cm가 들어가는 건 GB 폴립의 예방적 담낭 절제술이고요. 조기 위암에서 비융기형 병변일 경우에 1cm. 네, 여기는 하나 더 추가가 되죠. ulcer가 없어야 돼요. ulcer가 없어야 돼요. 2cm는 조기 위암에서 융기형 병변일 경우 내시경적 점막 절제술의 indication이에요. 3cm는 담석의 예방적 담낭 절제술이에요. 구별해서 외워두시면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Smoking은 대장암 위험인자 들어갔어요. 췌장암 가장 중요한 위험인자예요. 그리고 peptic ulcer에서 치료에 반응하지 않을 경우 고려할 상황에도 smoking 들어가요. Peptic ulcer에서 치료에 반응하지 않을 경우 고려해야 될 거 뭐 NSAIDs, 뭐 위림프종 여러 가지죠. 그것도 외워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peptic ulcer는 원래 PPI로 치료돼요. 치료 안 되면 수술로 넘어가야 돼요. 근데 이런 이유에 있어서 치료가 안 됐던 건데 그것도 모르고 수술하면은 안 되죠. 이런 이유에 있어서 치료가 안 됐던 건 이것만 없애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외워두셔야 되는 거예요. 외상 수술이 들어가는 거 아까 말씀 한번 드렸어요. 외상 있고 외상 그러니까 다치면 췌장이랑 담낭에 염증이 생깁니다. 췌장이랑 담낭에 염증이 생깁니다. 충격받으면 췌장이랑 담낭에 염증이 생깁니다. 간담췌 중에 췌장이랑 담낭이에요.
담낭 담관 질환은 일단 ultrasonography 먼저 하는 거고요. 그리고 치료는 다 수술적 치료예요. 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고요. 지방변은 제가 따로 뺐어요. 왜냐하면 담낭에서 자주 나오기 때문에 담낭 췌장 질환에서 지방변 자주 나와요. 근데 담낭 질환에서 지방변 안 생겨요. 담낭 질환에서 지방변 안 생겨요. 담관 질환은 생길지 몰라도 담낭 질환은 안 생겨요. 지방변이 생길 수 있는 경우는 흡수장애랑 소화장애로 나뉘어요. 흡수장애는 뭐 short bowel syndrome처럼 잘라냈거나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거나 해서 그런 거고요. 소화장애는 췌장, 간, ileum에 문제 있을 때 소화장애가 생겨요. 담낭은 아니에요. 담즙, 담즙이 지방 흡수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담낭도 지방변 생기겠네? 아니에요. 담낭 질환 주소 처음부터 끝까지 보세요. 지방변 언급되어 있는 거 단 한 문제도 없어요. 담낭 담관 주소에는 지방변 없어요. 췌장이랑 췌장 효소 문제니까 간에서 담즙을 생산을 하는 거예요. 담낭은 담즙을 잠시 보관하는 거예요. 농축시키는 것 뿐이에요. 간에 문제가 생길 때 ileum은 뭐겠어요? 담즙은 재활용이에요. ileum에서 재흡수해서 다시 쓰고 재흡수해서 다시 써요. 문제 생기면 재흡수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요때 지방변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리파제 분비 감소했을 때 만성 췌장염 생기고, 합성장애, 간에서 합성하는 거니까 분비장애, 1차성 담즙성 간경변은 간내 담관이 망가진 거잖아요. 간내 담관이 망가진 거니까 그럴 수 있고, 담즙 재흡수장애, 크론병은 ileum에 잘 침범해요. 또 intestinal tuberculosis도 여기 들어갈 수 있겠죠. ileum 다친 건 다 여기 포함되는 거예요. 담낭 담관 주소 제가 확인해봐서 지방변 아무것도 없어요. 네. 강의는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뭐 저도 힘들었지만 여러분들도 장시간 듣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